인도 잔스카 지역의 아버지들은 영하 이십 도의 혹한 가운데 일주일이 넘는 위험한 얼음길을 걸어서 자녀를 학교에 데려다 주어야 합니다. 아버지는 자녀를 등에 업고서 얼음강을 건넙니다. 자녀가 배울 수만 있다면 아버지의 발이 못 갈 곳은 없습니다. 자식에게 아버지는 기꺼이 희생합니다. 아버지가 없어서 칠십이 넘은 할아버지가 그 등에 손주를 업고서 얼음강을 건넙니다. 일주일이 걸리는 먼 학교 가는 길. 온몸에 상처가 나고 힘이 겹지만 영하 이십 도의 혹한의 날씨 앞에 아버지는 다시 맨살이 됩니다. 자녀를 업고 아버지가 다시 얼음강을 건너고 있습니다. 자녀를 위해서 걸어오신 아버지의 다리를 보았습니까? 아버지의 걸음 속에 자녀의 길이 있고 아버지의 눈은 자녀에게서 떠나지 않습니다. 자녀가 믿고 맡길 수 있는 손은 아버지의 손입니다. 현대는 아버지를 잃어버린 세대가 아닐까? 현대는 아버지의 모습이 사라진 세대는 아닐까? 아버지의 이름과 자녀의 이름은 생명고리입니다. 아버지의 마음은 자녀의 공간입니다. 아버지의 마음은 하나님의 마음을 배우는 공간입니다. 자녀의 마음에서 아버지가 지워진 세대는 인생의 교실을 잃어버린 세대일 것입니다.